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한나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한나는 자식이 없었을 때는 그 자녀에 대해서 굉장한 집착이 있었어요. 보통 집착이 아니고요, 엄청난 집착이 있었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할 정도로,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게 되고 자녀를 낳게 되죠. 그랬을 때 이제 보통 사람 같으면 참 어렵게 낳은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에 대해서 집착을 할 만한데, 근데 한나는 집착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사무엘 1장 14절, 11절 말씀 보시면 한나가 서원 기도를 하게 되죠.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을 때 그 아들을 젖을 떼고 나서 24절 말씀 보시면 성전의 아이를 이렇게 바치게 돼요. 포기를 한 거죠. 거룩한 포기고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나가 잘한 것이 뭔가 하면 집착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 첫 번째 오늘 메시지는 여러분과 저도 살아가면서 집착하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집착에 빠지면 안 돼요. 근데 집착은 무엇인가 하면 사람에 대해서든 어떤 물질에 대해서든 어떤 세상 것에 대해서든 거기에 그냥 모든 신경을 쓰게 되면 그게 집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살아가면서 자녀에게 집착하기 참 쉬워요. 물론 자녀는 커가면서 자연스럽게 그 부모로부터, 그 집착으로부터 서서히 벗어나기는 되어 있어요. 엄청난 집착을 가질 수가 있죠. 또 우리는 살아가면서 돈에 대한 집착은 대단하죠. 물질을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물질을 더 소유하려고 하고, 보통 집착이 아니에요. 엄청난 집착을 할 수 있어요. 또 세상에 대해서 집착할 수 있죠. 우리가 이 세상에 영원히 살 수는 없는 것인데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일에 집착을 하게 되고, 근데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는 건 뭐냐? 집착하지 않는 걸 말해요. 그리고 집착하지 않았을 때 믿음 생활도 우리 인생도 잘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울을 보시면 사무엘상 13장부터 보시면 사울이 왕이 돼요. 그리고 왕이 된 것만 해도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런 사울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나서 들려오는 소리가 어떤 소리인가 하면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로다. 그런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야, 내가 둔 부하인 다윗이 참 대단해, 나보다 훨씬 나아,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부터 사울은 다윗에게 집착을 하게 되죠. 그 말에 집착을 너무 하게 돼요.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저 다윗만 없애면 내가 환호받을 수 있고 내가 인정받을 수 있고, 다윗만 죽이면 내 아들 요나단이 왕이 될 수가 있고, 온통 관심은 다윗밖에 없었어요. 그때 사울은 실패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으면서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제일로 삼으면은 집착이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는 여전히 집착하며 산다는 거예요. 그 집착의 대상이 자녀일 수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이 세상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 그러면 내 믿음을 여러분과 제가 점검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는데 내가 다른 것에 너무 집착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럼 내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럼 두 번째 메시지는요. 그러면 집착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럼 집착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 1절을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첫 번째, 집착에 빠지지 않으려면 여러분과 제가 모든 것을 섭리 개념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섭리 개념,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소유 개념으로 보면은 누구든지 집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 자녀, 이건 내 소유 개념으로 보면 부모인 내 소유잖아, 내 자녀잖아요. 그러면 집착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시간부터 내 자녀라 할지라도 소유 개념을 보시면 안 되고 섭리 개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녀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자녀야, 내가 낳았고 나를 닮았고 그렇지만 내 자녀가 내 부모의 일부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독특한 성격과 독특한 인격체로 내게 맡겨준 자녀라고 하는 섭리 개념으로 봐야지만 자녀를 집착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 지난 주일 3부 예배 때 저희 교회 저를 만나러 오신 그 세 분의 손님이 있어서 소개를 좀 했잖아요. 두 분의 장로님과 그리고 한 장로님의 부인인 권사님 세 분이 오셔서 예배드리고 식사하고 교회 카페에서 차 한잔을 했어요. 자, 그분을 만나면서 대화 중에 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도전받은 대화가 있었어요. 그 세 분은 각자 구미에 있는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들이시고 권사님이세요. 구미에 있는 교회들을 대상으로 신문을 만들면서 교회를 이렇게 나누는 일을 했어요. 돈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발행인이셨던 장로님이 사업을 해서 그 사업에서 나오는 이익금을 가지고 그 신문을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한 거예요. 좀 넓혀져서 이제 경북 지역 전체로 그 교회 신문을 발간하게 됐어요. 근데 그 장로님이 뭐라고 이제 저한테 하는가 하면, 제가 봤을 때 사업을 하면서 이득이 나면은 돈을 이득이 됐으니까 뭐 투자할 수도 있고 뭐 다른 데 쓸 수도 있고 저축할 수도 그렇잖아요. 근데 그 이익금을 이 신문 만드는데 좀 썼는데, 아니 그럼 장로님이 손해가 아닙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기업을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기업에서 이익금을 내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 이익금을 내가 이 신문사를 발행하는데 내가 도움을 준 것은 내가 도움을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익금을 내게 주셔서 그 이익금을 내가 준 것이기 때문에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굉장한 믿음이죠. 근데 그 믿음이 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내 기업, 내 이득을 내 소유로만 봤다면 그건 내 거잖아요. 내 기업이잖아요. 근데 그 장로님은 그 기업 또 그 이익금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익금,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게 맡겨준 기업으로 봤기 때문에 거기 집착하지 않은 거예요. 그 이익금에 집착하지, 돈에 집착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그 이익금을 나눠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이런 무엇이든 이 시간부터 믿음으로만 보셔야 돼요. 이게 참 쉽지 않아요. 내 자녀부터 여러분 이 시간부터 섭리 개념으로 볼 수 있어요. 내 자녀인데 끔찍한 자녀잖아요. 그런데 내 소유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자녀라고 하는 거. 그 섭리 개념으로 봤을 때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며 예수 믿으면서 어떤 일에건 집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다 속고 다 집착하며 살아요. 우리 교회에서만 진짜 예배자로 사는 것이지 그냥 세상으로 나가서 다 내 것밖에 없는 거예요. 내 물질밖에 없고 내 가족밖에 없고 다 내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으면서 오늘 한 발자국도 앞으로 헌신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서 이 시간부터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고 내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거, 내 자녀라 하더라도 그건 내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내 기업, 어떤 회사, 어떤 가게, 내 소유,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라고 하는 거. 거기서 어떤 이득이 났다고 하면은 그 이득, 이익금까지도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게 주셨다고 하는 거. 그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도 있고 쓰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한나의 믿음이 이제 그 믿음이었죠. 어렵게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그걸 집착할 만한데 집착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그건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고 하는 그 믿음 속에서 그 사무엘 어린 아이 아기를 젖을 떼고 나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그 귀한 믿음을 보게 됩니다. 이 믿음은 여러분 욥도 마찬가지죠. 욥기 1장 21절 말씀이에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할렐루야. 이 믿음이 오늘 본문의 말씀과 연결되죠. 한나가 기도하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했다는 것입니다. 한나가 기도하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 원문에는 이 여호와로 말미암아가 원뜻이 뭔가 하면요, 하나님 안에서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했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 믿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쉽게 집착에 빠지지 않아요. 뭘 하든지. 근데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쉽게 집착에 빠지게 되고 그 집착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도 약해질 수 있고 자꾸 이제 엉뚱한 것에 우리는 관심을 갖고 짧은 인생인데 어떤 시간이든 에너지를 그냥 거기 쏟아버리게 되고 시간이 그냥 흘러가 버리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나를 보면요, 이제 아이를 낳기 전까지 사무엘 1장에 보시면 한나의 인생은 고통이었어요. 번민이었어요. 그리고 울음밖에 없었어요. 서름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한나의 서름과 고통과 번민을 진짜 한 번에 해결해 주신 것이 누군가 하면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주심으로 한나의 번민, 한나의 고통 진짜 단번에 해결해 주셨어요. 그러면 창세기 보시면 이제 사라, 아브라함과 사라 가정이 나오잖아요. 그 가정도 자녀가 없었어요. 사라에게 엄청난 그런 고통이 있었는데, 근데 사라가 나중에 웃게 되죠. 사라 인생 가운데 웃게 하셨던 분이 누구신가 하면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 사라에게 자녀를 주심으로, 이삭을 주심으로 사라 인생 속에, 가정 속에 웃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웃게 하셨습니다. 그 고백을 사라가 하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제 집착하지 않아야 되는데, 집착하지 않으려면 첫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소유로 보면은 다 집착을 한다 그랬어요. 소유로 보면은 내 자녀든 물질이든 더 가지려고 하고 다 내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어떻게 하든지 섭리 개념으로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집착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셔야 돼요. 믿으셔야 돼요. 자, 6절과 한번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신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도다. 이 말씀이 믿어져야 돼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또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또 그곳에서 올리기도 하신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도다. 이 말씀이 믿어지셔야 돼요. 그래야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것이든 집착하지 않게 돼요. 그럼 이 말씀은 여러분과 제가 참 살아가면서, 이런 사람은 오래 살고 싶잖아요. 근데 내가 오래 살고 싶다고 해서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나 일찍 죽어야지, 일찍 죽고 싶다고 해서 일찍 죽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어떤 한계는 하나님만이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만큼 이 땅에서 살게끔 하시면 그만큼 살다가 하나님 나라로 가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누구든 이 세상에서 집착하지 않죠. 왜냐하면 더 살고 싶은 게 있어도 하나님께 맡기고, 내 인생의 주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 이 땅에서 살 만큼 살게 하시다가 나를 부르실 거야. 그런 믿음이 있으면 어떤 순간에도 내 인생이 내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모든 걸 내려놓게 되어 있어요. 예, 생명도 가족도 이게 영원하지 않다는 거. 그러면 욕심도 이렇게 부리지 않고, 내가 하나님 이 정도 산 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분이 내가 아니고 내 자녀의 인생도 하나님께 달려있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과 제가 꼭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 잘된 것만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기도 응답이 되고 내 자녀가 잘 되고 하는 일마다 막 그냥 결과가 좋고 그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고 내 자녀가 이상하게 안 풀릴 수도 있고, 근데 거기에 여러분과 제가 그런 모든 과정을 주관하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시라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중요한 건 겸손이에요. 겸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과 저는 언제든지 겸손하셔야 되는데요. 3절 말씀 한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나의 찬양이면서 기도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3절 말씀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이 말씀을 누구로 딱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브닌나를 생각하시면 돼요. 브닌나. 브닌나는 아주 요즘 말하면 기고만장한 여자예요. 이유는 자녀가 있었기 때문에 기고만장할 수 있었어요. 한나를 굉장히 괴롭혔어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한 번에 역전을 시키셨죠. 이제는 한나가 아들을 낳으면서 한나가 훨씬 브닌나보다 이렇게 역전이 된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는요, 그럼 한나가 딱 이렇게 아들을 낳았잖아요. 브닌나를 막 멸시할 수 있고 브닌나를 무시할 수 있고 한나의 어떤 어깨 힘이 딱 들어가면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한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힘을 쓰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참 이렇게 교만하다 했을 때 그게 뭘로 나타나는가 하면요, 첫 번째는 말로 이렇게 좀 알 수 있어요. 그 사람 말을 들으면 아, 이 사람이 지금 교만한가 겸손한가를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행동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거. 이 사람이 정말 겸손하게 예수를 믿고 있는가, 겸손하게 봉사하고 있는가, 겸손하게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가, 딱 행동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좀 교만한가 아닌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의 그런 교만 어디서 오는가 하면 내게 가진 것이 있을 때, 뭐 돈이 있다든지 힘이 있다든지 뭐 자녀가 잘 됐다든지, 그러면 여러분 누구든 힘이 들어가잖아요. 말에 힘이 들어가고 뭐 교회 와서도 힘이 들어가고. 근데 여러분, 이제 겸손은 뭔가 하면요, 힘을 빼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 이유는 뭘까요? 왜 힘이 안 들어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내 상황을 언제 어떻게 한 번에 바꿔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무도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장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자녀가 잘 됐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 오늘 아무도 몰라요. 내가 지금 건강하고 막 큰 소리 치지만 저 자신도 하나님 어떻게 저를 이끌어 가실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하게 말을 하고 겸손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힘이 딱 들어가면은 말 속에서 교만함이 드러나고 행동 속에서 또 내가 예수를 믿고 교회 봉사하지만 굉장히 힘이 들어가 있는 그 힘을 빼셔야 돼요. 그건 그냥 빼지지 않아요. 은혜를 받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그 사람이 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야. 그래서 한나가요, 사무엘상 1장에서는 브닌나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은혜를 받고 나서는 한나가 달라진 것이 뭔가 하면요, 자식이 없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브닌나가 나를 괴롭힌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것 때문에 기도할 수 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를 낳았을 때 이제는 한나가 좀 힘이 들어가서 브닌나를 멸시할 수 있고 브닌나를 막 무시할 수 있고 그럴 힘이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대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를 하는 그 한나의 믿음을 여러분과 제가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오늘 말씀처럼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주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참 사람이 어떤 세상에 어떤 것이 이렇게 좀 힘이 딱 내게 있으면, 가진 게 있으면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 쉬워요. 또 자녀가 잘 되면 어떻습니까? 힘이 들어가기 쉬워요. 근데 그런 힘은 여러분과 제가 이 교회 안에서 그런 힘을 쓰라고 힘을 가지라고 축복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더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고 내 소유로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믿음으로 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헌신할 수 있는 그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이 믿음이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되어야 돼요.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1절에 보시면 한나가 기도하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끝에 보시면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정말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 그 원하시는 건 여러 개 있지만 내가 예수 믿으면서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에요. 오늘 예배 드리면서 기뻐하는 것, 오늘 말씀 들으면서 기뻐하는 것, 교회 봉사하면서 기뻐하는 것. 저의 기도 제목 중에 중요한 기도 제목이 뭔가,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 예배 드리면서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인들이 봉사하면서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잘못하면요, 교회 봉사하고 교회 나오면서 막 짜증 낼 수 있고요, 또는 막 불평할 수 있고 원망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뭐냐? 그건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으면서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기뻐하고 다른 사람과 기쁨을 나누고 하나님 안에서 내 인생 가운데 감사를 하고 봉사하면서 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냥 그 감사를 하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내가 예수 믿으면서 기뻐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하면은 괜히 교회 봉사하면서 그냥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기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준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물론 한나가 이 말씀 속에는 한나가 임신을 해서 기쁨이 포함이 된 건 있어요. 한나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기쁠 수 있었던 그런 어떤 이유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그 한나가 사무엘을 낳아서 하나님 기뻐했다는 말씀은 한 군데도 없다는 거예요. 한나가 한 기도에서 사무엘을 낳아서 하나님 너무 기쁩니다. 너무 즐겁습니다. 그런 말씀은 하나도 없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기도의 응답을 주셔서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을 주셔서 감사한 것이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기뻐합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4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연결되는데요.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시간부터는 예배 드리면서 내 안에서 기쁨이 충만하셔야 돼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서 내 속에서 기쁨이 넘쳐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어려움이 있잖아요. 살다 보면은 자녀로 인해서 막 부모의 속을 썩일 때가 있고, 또 함께 산 배우자로 인해서 막 어려움이 올 때가 있고, 또 살다 보면은 또 직장 일터에서 어려움이 올 때가 있고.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어려움 때문에 근심하고 염려하고 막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근심이 있을지라도 내가 아버지 앞에 나와서 이 예배 드리면서 주님 안에서 주님이 내게 주신 그 기쁨을 내가 누리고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러분과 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의 기쁨, 하나님이 그 한 분만으로 내가 행복할 수 있다고 하는 그 기쁨 가운데 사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박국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박국 3장 17절 말씀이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포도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있고요, 외양간에 막 소가 넘쳐나고요, 우리의 양이 막 넘쳐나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기뻐하고요, 다 즐거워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기뻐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도와주옵소서. 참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참 세상에 집착할 때가 많고 또 자녀에게 집착할 때가 있고 또 물질에 집착할 때가 있고 또 너무 세상에 집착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주 안에서 예배드리면서 기뻐하게 하시고, 참 가진 것이 없고 뜻대로 안 되고 하나님 그럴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근심이 많이 있지만은 염려가 많지만은 염려가 없는 사람처럼 살게 하여 주옵시고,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처럼 믿음 가운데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주옵시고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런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